일단 청첩장이 저희가 나와가지고 형수 오빠는 여자친구가 있으세요?
나도 이렇게 할 거야.
남자친구 있으시죠? 그냥 남자친구가 지금 있으신가요?
없다고요.
남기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금 현재 시각은 새벽 2시 36분인데요. 저희가 내일 청첩장 전달을 점심에도 해야 되고 저녁에도 해야 돼요.
저녁에도 하루에 두 탕.
하루에 두 탕을 아주 살인적인 스케줄로 요새 저희가 청무를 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 날도 또 있어요.
일단 청첩장이 저희가 나와가지고 청첩장 싸는 모습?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맞는 말이긴 한데요. 예.
포장하는 모습을 살짝 한번 담아볼까 해서 카메라를 켰고, 저희 이거는 오빠 친구분께서 디자인을 해주신 건데요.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닮았죠? 얼굴형이랑 막 이런 것까지 되게 닮았어요. 그래서 다 마음에 드는데, 근데 오빠는 진짜 오빠 윤남기님의 이런 인맥의 비결이 무엇인가요?
응?
저는 친구가 4명인데 어떻게 윤남기님은 친구가 150명이고 하나같이 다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지.
참 재밌게 살았나 봅니다.
<laughs> 여러분 기억나시죠? 이 사진도 오빠 친구분이 또 사진작가셔가지고 이 사진은 오빠의 친한 동생이 찍어주신 사진, 또 그걸 바탕으로 이 청첩장은 오빠의 또 친한 형님께서 디자인해주신 청첩장.
그걸 바탕으로 후후후.
진짜 부럽네요, 남기님. 저희가 그래서 청첩장을 싸는 모습을, 포장하는 모습을
근데 이게 저희가 약간 세 종류가 한 세트예요. 내용이 많다 보니까 세 장에, 그래서 청첩장을 싸는 게 세 배로 힘듭니다. <laughs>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저희는 강아지가 함께 할 수 있는 결혼식입니다.
너무 귀여워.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laughs> 3분 내에 다 싸야 돼, 오빠.
이미 하고 있습니다. 뭐 갑자기 무슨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지금 계속 청첩장 모임하고 있는데 사실 조금 비가 많이 오고 강남 쪽 상황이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저희가 오늘 미루면 모든 스케줄이 다 꼬이지, 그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와, 비가 진짜 엄청 많이 와요. 이런 날 안전운전 해야 될 것 같아요.
손이 근데 너무 거친데?
민건이 손 아파.
거친 남자.
안녕하세요.
<laughs>
야, 너무 예쁘다.
청첩장이 마음에 드십니까?
이렇게 컬러풀한 청첩장 진짜 처음 봤어. 너무 마음에 든다. 나도 이렇게 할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나 너무 물 맞지 않았어? 머리에. 거기도 화면이 있어? 진짜 신기해. 여기 봐봐.
정말?
나도 저런 거 살까?
부어주세요.
네.
아이고. 레모네이드랍니다.
진짜
와.
유튜버다.
완전 완벽한 유튜버다.
그러니까 미리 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고마워. 야, 이거 귀엽다 이거.
아이고.
와, 이거 뭐야.
개성님. 여기 위에 덕현이 게 먼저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염색을 하셨네요?
네.
옆에서 찍지 마세요. 뚱뚱하게 나와.
위에서 찍는다?
아니 그렇게 찍는 거 나 절대 안 돼.
야, 뭐야, 맥스 친구들도? 야, 오, 잘 나온다.
덕현이 찍었어, 덕현이?
덕현이 찍었지?
감사합니다.
리은이다. 야, 씨, 야, 포즈 나오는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신기하다.
제가 채윤이한테 부케를 주기로 해가지고.
뭐야? 뭐야?
그냥 남자친구가 지금 있으신가요? 없어요? 없어요? 빨리 남자친구가 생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덕구님, 저희 먹방에 출연해 주시기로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많이 먹는데 괜찮아요.
괜찮죠.
한 3인분.
3인분 정도야?
혼자.
빨래 불러주실 수 있나요?
아, 거기 가세요?
네, 네.
마이크는 가져오셔야 돼요.
회사분들이 덕구님 나오신다니까 막 엄청 좋아하셨어요.
가면 또 열심히 열심히
여자분이. 네. <laughs> 저 진행하고 있어 지금. 창수 오빠는 몸이 더 좋아지셨네요.
나 민망하다. <laughs> 이거 나 유튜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둘 다 근황 좀 여쭤봐도 돼요? 창수 오빠는 여자친구가 있으세요?
나 있지.
이거 나 방금 나가도 되나요?
어? 아니야, 벌써.
이미 기사.
기사가 나셨어요?
났더라고.
아, 여자친구 있으시고.
저도 봤어요.
만난 지 얼마? 자, 그 다음에 소민이. 소민이 남자친구 있으시죠?
네. 네, 지금은 연애 중인데 모르죠 또.
남자친구랑 결혼 생각도 있으신가요?
벌써?
패스?
네.
빨리 공개적으로 구혼 좀 하세요.
네.
이쁜 채윤이.
제발 좀 저에게 와주세요.
아, 제가 어제 남기 오빠 친구들 요새 거의 지금 50명 넘게 만나고 있거든요.
네.
어제는 싱글들이 대다수더라고요. 한번 제가 결혼식 때 잘 한번.
오.
<laughs> 덕구님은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 저는 없습니다.
없어요?
안 사귄 거 같아.
진짜 사실인가요?
네, 없어요.
그래요?
없다고요.
저희 중에 첫 재혼이시잖아요.
아니 사실 우린 이미 했잖아 재혼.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식은 안 올렸죠.
우린 그러니까 우린 법적 부부라서 이렇게 뭐 식은 이제 최대한
맞아. 그럴 것 같은데?
그치.
재밌게.
오랜만에 보는데 왜 이렇게
건배하는 거 찍을까요?
위하여.
네. 아, 건배라고 그래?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야 돼.
뭐야?
왔다 갔다 하는 거.
흥이 형이 여기 남편이었구나.
남기가 이렇게 태성이가 여기였나?
아, 저 정현이가 소민이 자리고 그 앞에 소민이, 그 다음에 여기가 나. 찍고 안 우리 좀 약간 이제는 말할 수 있다는데 여자들끼리 그때는 서로 약간 그렇게 막 친하지 않은 단계야.
그때가 형 막 화장실 막 가고.
아니 그거는
왜 이래?
어쩔 수 없이 유소민이 찍혀 있어서 너는 그 밑에 찍었다.
도장을 내가 마지막 찍으러 갔는데 찍을 때가 거기만
그치.
그 얘기를 이제 얘 있는데 한 거지.